안녕하세요. 환경디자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 건축환경이 전체적인 전반적인 개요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 텐데, 첫 번째로 환경이란 과연 무엇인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환경과 그 다음에 넘어가면 건축과 환경은 과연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 그 다음에 건축 환경을 조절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방법들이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에는 건축 환경 디자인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환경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걸 설명을 드릴 텐데, 환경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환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뭐 자연 조건, 생활하는 주변의 상태. 그래서 이거를 물리적 환경과 사회적 환경으로 나누는데, 이 환경이라는 것은 건축 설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연 조건에 따라서 어떻게 창을 내는지, 문을 어느 쪽으로 내는지, 그 다음에 집이나 건물에 대한 방향을 어떻게 제시하는지, 또 생활하는 주위의 상태는 뭐 경사지라던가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해서 설계에 반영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첫 번째, 물리적 환경에 대해서 physical environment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 건축 환경, 인공 환경, 자연 환경을 포함한 인간에게 영향을 미치는 모든 물리적인 실체, 즉 말하자면 눈에 보이는 것을 피지컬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간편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사회적 환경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인간관계로부터 인간에게 영향을 미치는 모든 것을 말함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보이지 않는 실체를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건축이라는 것을 보면 자연 환경 내에 있긴 하지만 인간과 직접적 영향이 있는 실내 환경이에요. 여러분들 외관, 건축에 대해서 외관을 보기보다는 대부분이 아파트나 이런 거 볼 때 내부를 많이 보잖아요. 어, 인테리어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과연 집의 창문의 방향이 남향인지 동향인지 서향인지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보는 것은 건축인데, 이 중에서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실내 환경이고, 여러분들이 가장 고려해야 되는 환경도 실내 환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내 환경은 구체적으로 보면 건물 부근의 외기 온도, 바깥의 온도, 그 다음에 바람이 어느 쪽으로 부는지, 그 다음에 햇볕이 어느 쪽에 드는지, 이런 것들에 영향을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결국에는 건축 환경은 우리가 살고 있는 공간에서 환경을 어떻게 제어, 컨트롤하고 어떻게 그거에 맞춰서 구성하는가의 문제를 대상으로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자, 첫 번째 자연환경이에요. 자연환경은 오늘 같은 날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햇볕도 너무 좋아서 산책하기가 너무너무 좋은 날씨예요. 이렇게 기후적인 환경을 우선적으로 봅니다. 기후 요소, 지역의 날씨, 기온, 비, 바람 등 이렇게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체온으로 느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기후적 환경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지리적 환경은 어, 여러분들 집 중에 평지도 있지만 경사지에도 있을 수 있고 또는 바닷가 앞에도 있을 수 있고, 여러분들 그 바닷가 앞에는 보통 펜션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하는데 맞습니다. 그런 것들이. 그런 것들을 모든 조건들을 조합한 것이 바로 지리적 환경이다. 그래서 자연환경은 이런 기후적 조건과 지리적 조건을 합쳐서 말하는 것을 뜻합니다. 자, 건축 환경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보면 여러분들이 다 다룰 내용들이에요. 첫 번째는 열환경. 열환경은 뭐 덥다, 춥다, 뭐 이런 것도 앞서 말씀드린 일조, 일령, 태양열. 그 다음에 건물이 옛날 건물 같은 건 어때요? 춥죠? 그거 왜 그러냐면 단열이 잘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라 그래요. 그리고 결로라는 것은 뭐냐면 어, 밖의 온도가 차고 안의 온도가 따뜻할 때 어떤 게 생기죠? 유리창에 습기가 막 생기죠. 이런 걸 결로라고 하는데 이런 것도 열 환경 안에 다 포함이 됩니다. 그다음에 빛환경. 여러분들이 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이 빛환경이에요. 자연 채광, 인공조명. 뭐 실질적으로 예를 들면 조명 같은 거 인테리어에 보니까 너무너무 예쁜 게 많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그런 조명보다는 실질적으로 예전에 그 마당 앞에 평상에 누워있는 거 있죠. 이거는 채광을 위해서 누워있는 거예요. 햇볕을 그대로 받고, 여러분들이 그 비타민 D가 모자라서 약을 많이 먹는데 그 비타민 D는 이런 채광에 의해서 받아들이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빛환경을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해서 건축 설계에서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음환경, 이것도 마찬가지 중요하죠. 요즘에 그 오늘도 뉴스를 보니까는 그